변호사님, 재산분할 관련 밈 중에서 가성비의 5년, 약속의 10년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 사실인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죠? 혼인기간이 5년이면은 재산분할을 최소 30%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가성비가 있다. 그리고 10년이면은 재산분할을 무조건 반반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많이 믿으세요. 근데 다만 실제 사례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결혼기간 10년 이상이면 재산분할이 무조건 반반이 아닌 거예요?
재산분할이라는 거는 부부 공동재산에 대한 각자의 기여도를 산정해서 비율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여도를 정할 때 혼인기간을 고려할 수는 있는데 단순히 몇 년 살았냐를 가지고서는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면 가성비의 5년, 약속의 10년 이 말은 법적으로 의미가 없는 건가요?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이제 지나치게 단순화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남편이 가사노동 수준보다 조금 높은 수준으로 임금을 받는 근로자이고 아내는 가정주부이고, 그리고 이제 과거에 전세자금이 한 1억 정도 했을 때 남편이 결혼할 때 부모로부터 전세자금 정도로 도움을 받았을 때, 이러한 경우에는 5년이 지났을 때 30%, 10년이 지났을 때 아내의 재산분할 기여도가 50%로 인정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수입이 가사노동을 하는 그 가사노동 임금자보다 한 10배 되고 남편이나 아내가 부모로부터 증여받은 재산이 상당히 큰 경우에는 이러한 공식이 적용될 여지가 없습니다. 또한 재산분할에서는 기여도를 주장하기 위해서 단순히 혼인기간을 주장하는 게 아니고요. 구체적인 기여도를 뒷받침할 충분한 증거를 입증을 해야만 합니다.